오늘도 믿음으로 새벽을 깨우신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베드로후서 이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백성 가운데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었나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그들은 멸망하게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자기들을 사신 주를 부인하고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라. 여럿이 그들의 호색하는 것을 따르리니 이로 말미암아 진리의 도가 비방을 받을 것이요 그들이 탐심으로써 지어낸 말을 가지고 너희로 이득을 삼으니 그들의 심판은 옛적부터 지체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멸망은 잠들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신약 이십칠 권 중에서 열 권이 넘는 책을 쓴 위대한 전도자죠. 사도 바울이 그의 서신에서 엄청나게 분노를 드러내는 책이 있습니다. 바로 갈라디아서입니다. 여러분, 바울이 왜 그토록 분노했던 것일까요? 그것은 갈라디아 교회 안에 바울이 전한 복음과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만으로는 부족하다고 말하는 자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에 바울이 강력하게 선언하죠. 갈라디아서 일 장 칠 절 말씀, 다른 복음은 없다. 바울에게 있어서 복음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그만큼 필사적이었다는 말입니다. 마크 데버 목사님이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궤도를 조금 바꾸면 목적지가 크게 달라진다. 문제는 보통 사소해 보이는 것에서 시작이 된다. 그러나 그러한 간단한 궤도 변화가 우리를 치명적인 목적지로 이끌 수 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이 말을 마음에 깊이 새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복음인 것 같은데 복음이 아닌 것에 현혹되어서 신앙과 믿음의 궤도가 바뀌게 되면 여러분의 최종 목적지도 완전히 바뀔 수 있다는 말입니다. 베드로 사도도 마찬가지였어요. 베드로 후서를 보면 교회 안에 슬그머니 들어온 거짓 선생들에게 그가 얼마나 분노했음을 잘 알 수 있습니다. 과거 이스라엘 가운데 거짓 선지자들이 많았던 것처럼 당시 초대교회 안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었어요. 이에 베드로 사도는 절대로 그들의 거짓 교훈에 미혹되지 말 것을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거짓 복음을 말하는 거짓 선생들이 있습니다. 과거에도 있었고 지금도 있고 앞으로도 있을 것입니다. 왜일까요? 왜 기독교의 거짓 복음이 이렇게 난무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기독교가 일반 종교가 아닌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예수 복음이 이 세상 무엇보다 최고의 가치를 지닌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복음이 가치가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가짜가 생기고 다른 복음이 생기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진짜를 제대로 알아야 되는 거예요. 진짜를 제대로 알아야 가짜를 분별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모두가 기독교가 생명이고 예수 복음이 최고의 가치를 지닌 불변의 진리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더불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고 연구하고 암송하고 묵상함으로 진짜 복음을 제대로 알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베드로 사도가 매우 격한 어조로 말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일 절을 보시죠. 그러나 백성 가운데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었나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그들은 멸망하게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자기들을 사신 주를 부인하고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니라. 아멘. 거짓 선생들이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단은 한자로 다를 이 끝 단자를 써서 끝이 다르다는 뜻입니다. 시작은 똑같아 보이는데, 시작은 진짜 복음 같은데 끝이 다른 것이 이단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속는 것이고 넘어지는 것이고 신앙의 궤도를 이탈하게 만드는 것이죠. 처음에는 성경으로 시작하는데, 입만 열면 예수를 말하는데 결국에 자기 말로 끝나고 주를 부인하는 자들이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생명이신 주를 부인하기 때문에 결국 그들은 멸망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구원의 길이 없다면 멸망의 길도 없겠지만, 다시 한번이요. 구원의 길이 없다면 멸망의 길도 없겠지만 성경은 분명한 구원의 길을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말씀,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아멘. 바라기는 여러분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모든 소망이 있고 회복이 있고 구원이 있음을 백 퍼센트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른 이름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다는 거예요. 이어서 베드로는 거짓 선생들의 두 가지 특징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호색함과 탐욕입니다. 이 절과 삼 절 말씀이죠. 무슨 말이냐면 거짓 선생들이 그들의 거짓된 가르침과 짝을 이루는 부패한 삶을 교회 공동체 안에 조장했다는 말입니다. 그 결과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음란에 미혹되었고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거짓 선생들이 지어낸 말에 속아 넘어갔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교회 공동체 안에 진리의 도가 무너지게 되었고 죄를 짓고도 아무런 신앙적 고통을 느끼지 못하는 상황에 이르게 된 것이죠. 이에 베드로 사도는 다시 한번 거짓 선생들을 향한 심판과 멸망을 강력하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심판은 옛적부터 지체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멸망은 잠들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음란으로 흔들리고 탐욕으로 손가락질 당하고 있습니다. 다른 복음이 진짜 복음을 흔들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말씀삶 공동체 성도 여러분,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권면드립니다. 첫째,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앞에 바로 서는 삶을 사십시오. 둘째, 매일매일 거짓을 분별하는 분별의 영을 달라고 간구하는 삶을 사십시오. 셋째, 진짜 복음을 제대로 알기 위해서 애쓰는 삶을 사십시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마다 권세 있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교회 안에 음란과 탐욕의 영을 쫓아내는 삶을 사십시오.
오늘 교회를 향한 강력한 경고의 말씀을 한 베드로 사도의 이 말씀이 우리 말씀삶 공동체 모두의 귓가에 들려지고 마음에 새겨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성락성결교회가 절대적인 예수 복음 위에 굳건하게 세워져 나가는 믿음의 공동체, 신앙의 공동체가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의 삶이 진리의 말씀 앞에 바로 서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말씀삶 공동체 가운데 음란의 영과 탐심의 영은 떠나가고 하나님의 영으로만 충만하게 채워지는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